자, 안녕하십니까. 토토한라의 한라 인사드립니다. 오늘도 빠르게 경기 분석을 시작해볼게요. 첫 번째 추천 경기 아홉 시에 시작하는 워싱턴과 미네소타 경기예요. 홈팀 워싱턴 시즌 육 승 십구 패로 리그 꼴찌 매년 여전하죠. 워싱턴은 오늘 홈에서 오클과 경기를 치렀는데 결과는 게임 시작부터 정해져 있었죠. 구십오 대 백삼십팔로 처참하게 발렸어요. 골스에서 버려진 조던풀이 여기 와서 왕노릇하고 있을 정도예요. 레이커스에서 넘어온 쿠즈마도 계속 부진하고 워싱턴은 오클 수비를 뚫지 못하고 조던풀, 쿠즈마 둘 다 삼 점 여섯 개씩 던져서 하나도 못 넣었죠. 공격도 안 돼, 수비도 안 돼. 뭐 어쩌라는 건가요? 미네 수비도 오클 못지 않을 텐데. 자, 원정팀 미네 삼 연승 하다가 직전 경기 멤피스에 패하며 연승 끊겼어요. 이날 디비센초가 삼 점 여섯 개를 넣으며 이십칠 점, 맥다니엘스가 이십일 점으로 깜짝 활약을 해주었지만 앤트맨 에드워즈가 십오 점으로 부진하며 패하고 말았죠. 앤트맨이 십오 점이면 매우 부진한 거죠. 요즘 평균 삼십 점 이상씩 해줬는데 미네는 지금 중위권 싸움이 매우 치열하죠. 사 위부터 십이 위까지 아홉 팀이 점수차가 얼마 안 나요. 한 경기 한 경기가 중요해요. back-to-back인 워싱턴, 갈 길 바쁜 미네 쉽게 볼게요. 이 경기 미네 마인, 미네 마인 추천해볼게요. 핸디가 십삼 점 오로 잡혀있네요. 자, 두 번째 추천 경기 저녁 일곱 시에 시작한 여자 배구 기업은행 대 정관장 경기. 자, 홈팀 기업 삼 연승 하다가 다시 연패에 빠졌네요. 전경기 페퍼에게 진 건 충격이었는데 기업이 못한 게 아니고 페퍼가 잘해줬나요? 페퍼 어제 형건을 잡았죠. 전전 경기는 정관장에게 셧아웃을 당해버렸네요. 내일 경기 복수할 수 있을 것인가? 기업의 주포 빅토리아가 체력적으로 힘이 드는지 경기 때마다 공격 점유율이 오십 퍼센트 가까이 되는데 당연히 힘들겠죠. 그래도 오 일 만에 경기니까 체력은 많이 회복됐을 거라 보고 최정민은 뭐 꾸준히 잘해주고 있고요. 황민경도 나름 잘해주고 여배는 각 팀마다 문제 선수들이 한 명씩 있죠. 여기도 문제는 또 육서영인데 이 경기 포인트는 육서영이에요. 미모가 지금 물올랐죠. 성형 한 얼굴이에요. 오해하지 마세요. 하여튼 육서영의 리시브와 공격 범실만 줄이면 할만하다고 봅니다. 상대팀 정관장 지금 구 연승 중이죠. 이러면 일 위 흥국, 이 위 형건도 긴장 바짝 해야 됩니다. 인도네시아산 메가가 불이 붙었어요. 메가와 부키리치 쌍폭 기업이 견뎌낼 수 있을 것인지. 가운데 정호영도 잘해주고 표성주는 뭐 그냥 그냥 해주고 구 연승 중인 정관장이지만 내일 경기 호철형님의 마법을 기대하며 빅토리아, 황민키, 육서영 한번 털듯했다. 기업 오바, 기업 오바나 기업 프렘 보겠습니다. 또 두 경기만 섭섭하죠? 서브로 아홉 시 삼십 분 엔비에이 경기, 토론토 대 골스 경기. 토론토 최근 열 경기 일 승 구 패. 하지만 전 이 경기 토론토 추천할 거예요. 어제 말씀드렸듯이 인생은 뭐다? 타이밍이다. 이 경기 골스는 커리, 위긴스가 안 나올 예정. 쿠민가도 부상이고 그린도 지금 지티디 상태. 토론토, 반스, 바렛, 퀴클리 멤버는 나쁘지 않아요. 문제는 지금 탱킹 중이라는 거. 탱킹 저번에 설명드렸죠. 이 경기 골스, 커리, 위긴스 안 나온다 생각하고 토론토 프랭 가볼게요. 핸디가 사 점 오로 잡혀있네요. 오늘의 추천픽 미네 마엔에 미네 마엔에 기업 오바 두 표 추천합니다. 저의 분석이 여러분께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하고요. 조합 잘해봐서 수익들 보셨으면 합니다. 추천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